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어린이수학동아 20호. 다각형 암호의 신비로운 세계를 탐험하며 수학 실력을 키워봐요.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확인하고 즐거운 수학 공부 시작하세요. 4위입니다. 아이들의 꿈을 키우는 잡지 위두, WEE DO, 2호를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흥미로운 직업 탐험과 다양한 정보를 담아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지금 바로 6,300원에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초등 국어 실력 자신있게 키워봐요. 초등국어 독해왕 3단계로 글 읽기 능력을 쑥쑥 키워보세요. 지금 10% 할인된 가격 10,800원에 만나보세요. 어린이 잡지로도 유명하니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2024년 7월 과학소년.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잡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과학적 상상력을 키워줄 알찬 내용이 가득하며 지금 바로 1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세요. 1위입니다. 2025년 재경관리사 시험 3주 만에 완벽 대비하세요. 시대에듀의 hoa 기출유형이 적용된 이 교재로 핵심을 짚어 빠르게 합격의 길로 10% 할인된 25,000